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와.
네, 씨리얼. 안녕하세요.
네.
와, 씨리얼이다.
이것은 일명 엄마곰 장갑이에요. 수세미만 가지고 퐁퐁을 짜고 뭐 거품을 내고 이걸 잡아서 닦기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아예 수세미가 달려서 여기다 퐁퐁을 짜서 거품을 내서 이렇게 닦는 거예요.
아, 아이디어다.
네.
이게 식욕 억제제 안경인데요. 사실 걸그룹이다 보니까 다이어트도 좀 해야 되고 이래서 저희가 이제 현실적으로 좀 느끼던 불편함에 대해서 개선을 하려고 만들어봤습니다. 이 안경을 쓰고 음식을 보게 되면 음식이 그러니까 파란 라면 막 이런 게 그래서 이걸 쓰면 그렇게 색깔로 보여서 1차적으로 식욕 억제를 할 수가 있고 2차적으로 이게 사실 이 액체가 <laughs> 암모니아수를 넣을 수도 있고 암모니아수를 넣을 수도 있고 암모니아수를 넣을 수도 있고 또 식초나 이런 걸 넣어서 이게 실제로 발사가 되거든요. 뿌려주면 냄새 때문에 한 번 더 식욕을 억제할 수 있는.
아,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획기적이다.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다음 준비한 건 이 공인데요.
네.
축구 같은 경우에는 밤에 공이 안 보여요.
<laughs>
그래서 이건 야광 줄로 사용해서 그물망처럼 공을 감싸서 공이 보일 수 있도록.
네. 근데 그 사람이 보여야지 패스를 할 텐데. <laughs>